서울시가 가장 비싼 땅은 중구 충무로 1-21가 충무로 1가 24-2번지 네이처리퍼블릭 매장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곳의 개별 공시지가는 1제곱미터당 8,070만 원으로 3.3제곱미터당 2억 6,600만 원에 달합니다. 이는 지난해보다 4.8% 오른 값입니다. 특히 2004년부터 12년째 서울에서 가장 비싼 땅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. 서울시는 올 1월 1일을 기준으로 조사한 시내 90만 8,224필지의 개별 공시지가를 29일 결정해 공시했습니다. 올해 개별 공시지가 상승률은 지난해 대비 4.47%로 전년도 상승폭의 3.35%보다 1.12%포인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명동 네이처리퍼블릭과 반대로 서울에서 최저지가를 기록한 곳은 도봉구 도봉동의 도봉산 자연림으로 지가가 3.3제곱미터당 18,570원이었습니다.